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오늘 동영상을 두 개나 업로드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영상까지 두 개인데 제가 아까 영상 하나 올렸고요. 오늘 한 개, 지금 올리는 거 하나 더, 욕손가락 아니에요. 한 개 더 올리면 끝입니다. 왕. 자, 오늘은요 이 영상에서는 필통 소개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필통 소개 찍어볼 거예요. 제 필통에는, 제 필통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헬로키티 고요. 이렇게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반달, 둥근 반달 모양이에요. 안에는 대충 이런 구성으로 있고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교환 영상에서 나왔던 일스절 너무 좋아. 헷. 으 이것도 교환 영상에서 나왔던 떡메. 저는 이 떡메도 있지만 저는 딴 떡메도 하나 더 있당. 이 리라쿠마 떡메 같은 것이랄까? 이런 식으로 떡메 구입하였습니다. 총 네 색깔이고요. 저는 노란 색깔, 핑크 색깔, 주황 색깔, 뭐 이런 식으로 하늘 색깔, 이런 식으로 핑크, 주황 이런 식이에요. 떡메고 이건 제가 이거는 여기에다가 보관하지 않고 딴 데다가 보관을 할 건데 어디에다 보관을 하지? 보관할 곳이 마땅하게 없다는. 그 트레이 봉투에다가 제가 보관을 할게요. 트레이 봉투가 총 두 개나네. 친구가 준 트레이 봉투. 이렇게 이게 다 들어가면 다 넣을 건데 안, 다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봐보세요. 주황색 이렇게 차이 나죠? 핑크는 여기에 넣어주고요. 왜 안 접어지지? 잘 접어져 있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laughs> 미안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어.
일단 제가 필통 소개해볼게요. 맞아. 이런 식이고 안에는 일단 하나하나 떡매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떡매에다가 발색 보여드릴게요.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먼저 요 앞에는 자, 머리끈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수성 테이프. 어차피 저는 이게 있잖아요. 되게 리필을 많이 한 상태인데 이게 어차피 이것만 나오면 되니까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계속 쓰고 있어요. 리필만 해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부드럽게 잘 돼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잘 돼요. 편한데다가 가격이 좀 나가긴 한데 이게 리필, 리필만 하면 쉽게 리필이 가능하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저는 이것만 나오면 되니까 리필만 이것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 짱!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어, 연필, 그리고 이런 샤프. 요거는 이런 얇은 채점 색연필이에요. 이렇게 얇아요. 이런 식 채점용 색연필이에요. 그리고는 이런 지우개인가? 이게 이걸 약간씩 그거 조절해서 쓰는 이런 지우개. 그러면 이거 지우개가 되는 거예요. 지우개 펜스틱 지우개라는 지우개. 그리고 이거는 바로 뭐냐면 이거는 열면 탁 튀어나와가지고 이거 다몽 지우개예요. 지우개인데 이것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는 이거 이거는 얘네들이 세트인데 얘는 이거 여기에 넣어서 연필 깎을 수 있는 연필 깎기예요. 되게 귀여운 모양으로 돼 있어요. 얘는 자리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얘네 둘도 연필이에요. 연필 꽤 많이 들고 다니네 나도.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영 점 오 뚜껑이 있는 샤프인데요. 되게 진하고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편해가지고 잘 들고 다니고 있다는. 그리고는 이 캣 고양이 샤프인데 이런 식으로 되게 좋아요. 근데 저는 이거 민트색만 들고 다니려고. 보라색도 있는데 보라색이 잠깐만요. 보라색 내가 뺐나? 아닌데. 보라색 저 밑에 있네요. 제가 안 써가지고 밑에 처박아 놓은 것 같은. 이렇게 보라색 이거 뺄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런 샤프인데요. 이렇게 샤프심이 나옵니다.
되게 편해가지고 그냥 저는 제 손에 잘 익어가지고 편한 샤프만 들고 다녀요. 이거는 컬러풀 데이 형광펜인데요. 컬러풀 데이 형광펜. 되게 밝은 생각, 색깔이에요. 이거는 라이브 컬러 이 색깔. 오백 원밖에 아니에요, 라이브 컬러가. 형광 색깔이라는 한마디로. 얇은 쪽도 짱! 이거는 형광 핑크색. 이건 약간 연한 좀 그 뭐지? 되게 이뻐요, 색깔이. 하여튼간에 얘는 둘은 진짜 짱이라는. 그리고는 얘네 둘, 얘네 둘은 형광펜인데 이제 두꺼운 거 할 때 주로 쓰는데 잘 안 써요. 얘네 둘은 주로 라이브 컬러를 쓰지 얘는 잘 안 쓰는데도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되게 편해가지고. 그리고는 이 네임펜, 모나미 양쪽 네임펜이에요. 굵은 쪽과 얇은 쪽이 있어요. 짱이라는. 그리고 이거는 펜텔 테크립. 모든 분들이 잘 쓰시고 계시죠? 이거는 바로 테, 펜텔 테크립이에요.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 펜텔 테크립이 저희 반 애들도 한, 제, 제 친구도 하나 쓰는데 펜텔 테크립 너무 편해요, 이게. 제가 흰색도 살려다가 이것만 사고 있어 쓰고 있다는. 이건 진짜 좋아요. 이게 리코더, 리코더 샤프거든요. 소리도 나요, 이게. 자, 한번 소리 불어볼게요. 이렇게 제가 소리 한번 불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입을 물 수가 없어서 이게 이거는 리코더 구멍이 없는데도 가능? 잠깐만요. 제가 약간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보이죠? 이거? 이거 보이죠? 소리 잘 나죠? 이런 피디 샤프예요. 그리고는 이런 샤프예요. 영 점 오예요. 전 전부 영 점 오 쓰는데 주로 이거는 좀 불편해서 뺄게요. 제가 샤프는 제 손에 잘 익어가지고 편한 샤프가 주로 쓰기 때문에 그것만 들고 다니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안 쓰는 샤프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얘도 뺄게요. 뭐가 묻었는데? 일단 뺄게요.
아, 쉣. 죄송해요. 이거는 이런 식의 제브라 제품인데 제브라 보이죠? 이런 식의 샤프입니다. 이런 컴퓨터용 사인펜 오엠알 전용이에요. 그 다음은 이런 무민 볼펜. 검은 색깔, 파란 색깔, 검은 색깔, 빨간 색깔 기본적인 펜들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제 마지막 연필이에요. 무민 뚜껑이 달려져 있고 파, 파테실이에요. 제가 되게 양이 많은가? 왜 이렇게 소개를 해도 안 줄어들지? 거의 다 소개했긴 했는데 이거는 파인테크 되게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되게 오래 쓰고 있어요. 이게 제가 억세도 새로 사놔서 샀어요. 다 써가지고 좀 낮출게요. 이것도 검은 색깔 되게 편해요. 이게 잉크가 약간씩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그래도 적당히 양, 잉크 양을 조절해주는 펜이랄까? 되게 편해요. 진짜 짱이 아닌. 제가 전체, 아, 전체 아직 더 있네. 는 다이소, 다이소 파스텔 커터칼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샤프심. 그리고 마지막 지우개. 이런 식으로 아이 지우개예요. 제가 지우개가 좀 많은데 저는 주로 이거 쓰지만 얘네 둘은 좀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 되게 좋아가지고 그렇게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럼 제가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넣고 왔어요. 필통에 이만큼 넣어도 다 비어가지고 되게 고민이 있다는요. 아니, 필통에 아무리 많이 넣고 다녀도 필통이 점점 비기만 해가지고 최소한 이제 넣을 건 다 넣고 다니는데도 계속 벼, 비어요. 필통 안이 꽉 차지가 않아가지고 저 이제 지금 들고 다닐 거 구성 중. 뭐 들고 다니지? 이거, 이거 한 개 들고 다닐게요. 볼펜 샤프. 그리고는 여기에 있는 핑크 색깔 볼펜. 아, 저 들고 다닐 거 있는데 잠깐만 제가 볼, 필, 가방에서 빼올게요. 네, 제가 넣을 거 사라사 볼펜이에요. 이거 영 점 오인데 되게 편해요. 이게 잉크가 약간씩 새어나오긴 한데 되게 적당히 조절을 해주는 볼펜이라 너무 좋아요. 두 개 넣고 끝낼게요, 이상. 그럼 이 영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그럼 안녕!